그 없어진 모발이 뭔가 더 타이트하게 플랫하게 들어가는 거고, 없어지지 않은 모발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묵직, 묵둥, 묵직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게 조금 볼륨이 있어 보이는 걸 이야기하는 거지, 이걸 한다고 해서 볼륨이 사는 건 아니에요. 안에 짧게 잘려진 머리가 점프가 돼서 그게 위에 머리 맞춰준다 이런 개념은 없습니다. 그래서 양감은 볼륨감 만들어주고 질감이라고 하면 흐름이랑 방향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크게 모발 판넬의 전체 길이에서 삼 등분씩 나눠서 뿌리 쪽, 중간, 끝, 이걸 뭐 root, middle, end, 모근, 모간, 모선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삼 등분으로 나눴을 때 뿌리 쪽에 있는 거는 모발의 양을 결정하는 거고, 중간 부분에 있는 거는 약간 힘이랑 방향, 여기서 말하는 양도 포함되는데 힘이랑 방향은 모발의 백가닥이 그대로 떨어져 있을 때 움직임이 좀 덜해요. 상대적으로 모발의 양을 줄여주면 그 줄여진 것이 뿌리 쪽 백가닥보다 상대적으로 모발의 양이 작기 때문에 움직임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질감이라는 게 머리를 잘라놓는다고 해서 방향이 그대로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만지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왜 힘을 빼서, 이 개념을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개념을 이해하면 우리는 두상은 둥글기 때문에 하나의 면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는 이렇게 삼 등분 나눠지는 게 nape, middle, top 이렇게 삼 등분 나눠서 머리를 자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각각의 그 판넬에서 우리가 어디까지 자를 수 있냐라면 뿌리 쪽에, nape에 있는 머리는 뿌리 쪽 삼분의 일에서부터 질감, 양감이 들어가도 돼요. 질감이 들어가도 되고, 미들 존은 이분의 일부터 들어갈 수 있고, overzone은 제일 끝에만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너무 짧게 잘려진 모발은 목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표면의 질감이 지저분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걸 기본으로 하되, 반드시 뿌리 쪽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무조건 뿌리 쪽에서부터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 개념을 알고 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라데이션과 레이어에 대한 개념을 그대로 질감 혹은 양감으로 들어갔을 때 효과는 그라데이션 효과와 레이어 효과를 그대로 줄 수 있습니다. 레이어에도 concave layer가 있고 플랫 레이어가 있죠. 당연히 결과는 분명히 달라지겠죠. Concave layer는 전, 전체적인 모발 양을 많이 없애주는 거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머리의 길이가 여기가 힘이 굉장히 많이 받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나머지 있는 부분들이 힘이 조금 약하다. 그라데이션은 여기 있는 머리까지 다 모발의 힘이 그대로 있고 여기 있는 쪽이 힘이 빠지기 때문에 얘네들의 움직임이 좀 좋아질 수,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뿌리 쪽보다는 좀 더 갈 수 있다. 그러면 이게 그라데이션 효과가 우리가 알고 있는 무게감을 쌓아준다. 그리고 뭐 그 느낌이 그냥 그대로 살아있는 거, 레이어는 무게감을 제거해준다는 그 느낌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inner gra, 그런 inner layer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inner 그라 inner layer라고 하면 질감을 들어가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vertical section으로 나눠서 질감, 양감이 들어갈 수도 있고 horizontal section으로 나눠서 줄 수 있는데, vertical section은 공간감과 공기감을 만들어줄 수 있고 horizontal section은 움직임과 방향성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형태에서 먼저 horizontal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얘가 앞쪽이라고 치고 여기가 뒤쪽이라, 여기가 뒤쪽이라고 볼게요. 앞쪽이 짧고 뒤가 길어지는 건 무슨 형태예요?
라운드입니다.
라운드라고 하죠. 라운드는 앞에서부터 뒤로 머리가 흐른다라고 이야기하잖아. 얘가 질감이 라운드로 thinning이 예를 들어 한 번에 툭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있는 힘은 그대로 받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힘이 조금 빠지기 때문에 힘이 많이 빠지는 쪽에 움직임이 조금 더 생긴다. 그러면 전체적인 방향이 이렇게 흐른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커팅 라인은 square로 만들어져 있어요. 얘, 얘도 그냥 square라고 볼게요. 얘 커팅 라인 square로 만들어져 있는데 texturizing의 형태에 따라서 이 모발의 흐름을 바꿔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될 수 있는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친구들은 이걸 계속 나중에 보면 나중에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그리고 horizontal section으로는 형태에 의해서 좌우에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건데 형태를 square로 만들었어. 똑같이 square로 만들었고 얘 들어가는 thinning도 똑같이 square로 들어갔어. 똑같이 square로 들어갔어. square는 움직임이 약 없잖아. 어떤 방향을 주는 건 아니죠. 얘는 라운드고 얘는 트라이앵글이라고 했어요. 얘는 square라고 했습니다. 이 square라고 방향을 어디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끝모발이 짧고 길어지고 짧고 길어지고 하면 뭐예요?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면 뒤가 짧고 앞이 길어지게 잘렸죠.
네.
그럼 얘는 어디로 흐르는 거야? 얘 머리가 이렇게 움직이나?
앞쪽으로. 네.
우리가 흔히 알고 이렇게 움직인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움직일까?
아니요.
그건 잘 모르겠어. 이렇게 가기도 하고 또 반대로 갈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빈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이 공간으로 이 모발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라고 이해를 해야 돼요. 그 말은 제품을 바르거나 스타일링을 했을 때 이렇게 움직임을 주기 편하게 하는 거지, 무조건 이렇게 자른다고 머리가 무조건 앞쪽으로 트라이앵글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밀어준다, 짧은 머리가 긴 머리를 밀어준다는 개념이 너무 강하게 우리가 인식이 박혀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된다라고 아무것도 안 해도 가만히 있는데 머리가 이렇게 가지는 않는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반대로 얘는 앞이 짧고 뒤가 길어지는 라운드로 머리를 자른 거잖아요. 그렇죠?
네.
기본 thinning이 들어가는 그 깊이, 그 모양은 square지만 그 각각의 점들은 라운드로 머리가 잘렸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가냐, 얘가 빠져서 힘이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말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간다 저렇게 간다 단정 지을 수는 없고, 내가 어떤 형태로 질감이 들어갔냐, square로 들어가냐, 트라이앵글로 들어가냐, 라운드로 들어가냐로 전체 방향을 결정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vertical section은 공기감, 공간감, 공간감, 공기감을 만들어준다고 했어요. 얘는 방향을 만들어준다고 했어요. horizontal로 자르는 거, 요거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버티컬로 잘랐을 때 보시면 얘는 그라데이션으로 잘려있어요. 기본적인 thinning이 들어가는 혹은 질감이 들어가는 각각의 점의 위치가 그라데이션이라는 거예요. 아래쪽은 각각의 점의 위치가 레이어예요. 레이어. 근데 이 각각의 layer, graduation인데 얘는 아래가 짧고 위가 길어지죠.
네.
아래가 짧고 위가 길어지는 얘는 또 graduation 들어갔어. Inner gra. 얘는 뭐예요? 이너. 얘는 얘 각각의 점을 놓고 보면 위가 짧고 아래가 길어졌어. 이거 뭐예요?
레이어.
레이어로 들어갔어요. Gradation, inner gra로 들어갔는데 그 각각의 점들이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레이어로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레이어로 각각의 점을 만들었지만 얘는 위가 짧고 아래가 길어지게 잘려있어요. 각각의 점들은. 얘는 아래가 짧고 위가 길어지게 잘려있어요. 얘는 gra로 들어가 있죠. 얘는 레이어로 들어가 있죠. 이너 레이어에 레이어로 들어가는 거가 레이어 효과를 더 많이 줄 수 있지 않을까? 혹은 그라데이션 준다고 잘못된 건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걸 어떻게 적용할 건데는 여러분들이 경험치가 좀 쌓여야 돼. 최소한 기본적인 개념들은 이해를 하고 아무렇게나 넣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모발의 힘은 좀 조절할 거예요. 양감 조절, 질감, 질감 조절, texturizing의 목적이 뭐냐를 먼저 이거 설명드려서 알아야 되는데, 전체 두상의 굴곡과 모류로 인해서 모발의 밀도는 서로 달라 보입니다. 그 달라 보이는 밀도로 전체적인 비율과 밸런스가 맞지 않기 때문에 그 밸런스와 비율을 맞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양감과 질감이라는 걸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두상의 굴곡으로 인해서 머리의 밀도가 달라 보일까? 두상이 튀어나오고 두상이 튀어나오고 들어간 건 머리가 이렇게 펼쳐지겠죠. 모아진 거는 이렇게 나오겠네. 여기가 밀도가 더 높아 보이고 튀어나온 곳이 밀도가 더 퍼져서 하얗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 차이를 조절하기 위해서 들어간 부분에 뭉쳐진 모발들의 힘을 빼주는 거죠. 모발 양을 빼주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전체적인 짧은 남자 머리에서는 색깔이 비슷하게 맞춰주는 게 하나의 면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완성도가 더 좋아 보인다는 거예요. 길이가 짧아지면 두상의 굴곡 때문에 튀어나온 것은 하얗게 보이고 들어간 것은 좀 짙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구멍이 나 보인다는 거예요. 멀리서 봤을 때. 그리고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걸 조절하는 게 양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발의 밀도라는 걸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 물론 nape의 밀도와 사이드의 밀도, 정수리의 밀도는 분명히 다르죠. nape에 있는 모발의 양은 굉장히 많고 힘이 좋고, 사이드 특히 구레나루 밀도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특히 여기 있는 쪽도 밀도가 낮고 M자 있는 이 부분도 밀도가 굉장히 낮고 모발이 가늡니다. 그거에 대한 정확한 위치에 따른 모량, 밀도, 모발의 두께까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필요한 부분의 요소 요소에 테크닉이 적용할 수 있는데, 그 테크닉을 막 넣지 말고 어떤 테크닉, 어떤 형태로 적용할 것인지, 어떤 섹션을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되고, 특히 여기서 말하는 섹션은 절대적인 horizontal과 절대적인 버티컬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면과 수직 수평의 개념으로 만드는 섹션이 아니고 모류에 따른 섹션이 vertical과 horizontal을 나눌 수 있습니다. 모리의 방향이 이렇게 흐르고 있으면 이 방향을 나누는 게 실제로 보면 diagonal이지만 얘는 vertical section으로 보는 거고, 모리 방향과 수직으로 나눠지면 이게 diagonal section으로 보이죠. 후대각으로 diagonal 보이지만 얘가 horizontal section이라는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모리에 따른 정확한 vertical로 들어갔을 때 아무리 짧게 잘라도 머리가 뜨지 않습니다. 이 개념을 잘 이해를 하고, 처음엔 전체 모발의 밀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십 퍼센트 아니 십오 퍼센트 이내의 thinning을 이용해서 뿌리 쪽에 있는 머리부터 가볍게 다 뺄 거예요. 여기서 가볍게라는 건 전체 모량을 많이 빼는 게 아니고 약간의 불규칙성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뭐라고 이게 무슨 테크닉이라고 해야 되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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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낼 거예요. 모발이 머리 전체 머리 양을 다 뺀 다음에 방향과 힘을 조절하기 위해서 중간에서부터 slicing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slicing을 그라데이션에 들어갈지 레이어로 들어갈지는 다르게 이제 풀어낼 거, 내겠습니다. 이론적인 내용 여기서 마무리하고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